중국에서 퇴출당하고 오히려 대박 난 여배우. 중국에서 활동 중이던 한 여배우가 예기치 못한 논란에 휘말리며 자국에서 퇴출당하는 초유의 사태를 겪은 일이 있었습니다. 모든 방송과 작품 활동이 중단되고 사실상 연예계에서 사라질 위기에 놓였던 그녀. 하지만 누구보다 본업에 충실했던 그녀는 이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바꾸며 세계적인 배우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배우 탕웨이 씨입니다. 이천사 년 학교를 졸업한 뒤 여러 드라마에 출연하며 경력을 쌓아가던 탕웨이 씨는 사실 데뷔 초에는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칠 년 그녀의 인생을 뒤바꿀 작품을 만나게 되죠. 바로 이안 감독의 영화 세계의 주연으로 발탁된 것입니다. 당시 신인이었던 그녀가 보여준 연기는 그야말로 파격적이었고 전 세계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탕웨이 씨는 그 작품 하나로 세계적인 스타로 떠오르게 되었죠. 하지만 영화가 개봉된 직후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옵니다. 영화의 수위와 역사 인식 문제로 인해 중국 당국이 문제를 제기했고 결국 탕웨이 씨는 중국 내 모든 방송과 광고에서 퇴출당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말이 제한이지 실질적으로는 퇴출 조치와 다름없었죠. 중국을 떠난 그녀는 영국으로 향해 한동안 그림을 그리며 조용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배우로서 가장 활발히 활동해야 할 시기에 강제로 멈춰 서야 했던 겁니다. 미래가 불확실했던 그 시기, 그녀가 겪었을 심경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또 한 번 운명적인 제안이 찾아옵니다. 바로 김태용 감독이 영화 만추의 주인공으로 탕웨이 씨를 지목한 것이죠. 현빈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춘 이 작품에서 그녀는 다시 한번 깊이 있는 연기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한국의 대표 시상식인 백상예술대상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존재감을 완전히 회복합니다. 그 후 중국 내 활동 금지도 서서히 해제되기 시작했고 탕웨이 씨는 다시 본격적인 연기 활동에 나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후 한국과 중국, 미국을 오가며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성공가도를 달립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박찬욱 감독의 영화 헤어질 결심에서 보여준 섬세하고 농도 짙은 감정 연기는 국내외 평단을 매료시켰습니다. 그 결과 외국인 배우로서는 이례적으로 청룡영화제 여우주연상까지 수상하게 되었죠. 또한 그녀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던 영화 만추를 함께했던 김태용 감독과 이천십사 년에 결혼해 현재는 딸을 하나 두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계십니다. 한때 커리어의 끝이라 여겨졌던 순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온 탕웨이 씨. 그녀의 인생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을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이처럼 탕웨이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한 배우의 끈기와 진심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여정이 아닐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